원하는 상품 때맞춰 받고 싶다면 지마켓 스타배송. 지금 필요한 상품 스타배송에 다 있다. 스타배송 누르고 별만 따라와. 스타배송 태그 확인. 우리 집 주소 도착 보장일 확인. 주말 공휴일에도 오늘 주문 내일 도착. 오늘 주문 마감 시간 바로 확인. 스타배송 상품 함께 담으면 무료 배송. 정확한 배송은 기본. 혹시라도 늦어지면 스마일캐시로 보상. 언제 어디서든 오늘 주문 내일 도착. 당신이 필요할 때 G마켓 스타배송.
왜? 우리 몽글이 배고파? 기다려. 금방 밥 줄게.
우리 강아지 사료 딱 한 그릇 남았을 때 밥 걱정 없이 때마침 스타배송.
아, 세제 다 썼네. 아,
처참한 설거지 더미 속 세제 딱 한 방울 남았을 때 꼭 필요한 생필품 때마침 스타배송.
오늘은 닭가슴살 두 개는 먹어야. 어? 아.
필수 단백질 닭가슴살 딱 한 조각 남았을 때 근손실 걱정 없이 때마침 스타배송.
어? 엄마 휴지.
휴지가 한 롤밖에 안 남았네?
매일 쓰는 화장지 딱 한 롤 남았을 때 난감한 순간 때마침 스타배송.